네, 오늘은 2020년 5월 16일 오후 10시 정도 된 시간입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종목들이 제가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. 이걸 일일이 한번 세보니까 47개가 되더라고요. 워낙 쫄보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분산 투자한다고 하나하나 늘려나간 게 지금 47개가 됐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항공주, 그 다음에 은행주, 요런 산업주들, 요거 IBM을 IT주라고 하나요? 요런 것들. 그 다음에 여기 통신주도 있죠. 그 다음에 석유기업도 있고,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면 ETF도 몇 개 있습니다. 그 다음 조금 더 내려가면은 요런 캐피탈주, 요게 이제 보니까 금융 서비스주라고 그러네요. 그런 게 있고, 그 다음에 요 밑에 쪽은 전부 다 리츠주입니다. 호텔 리츠주, 무슨, 그 다음에 카지노 리츠주, 그 다음에 교도소 리츠주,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담겨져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번 주에 매수를 한 종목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쪽으로 가서, 예, 그럼 이번 주에 매수를 한 종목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이라기보다는 지금까지 매수를 한 종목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아까 본 그 종목들하고 똑같습니다.
비중으로 봤을 때 은행주 두 개가, 이게 지금 단위가 달러 단위입니다. 은행주 두 개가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ETF주하고 통신주 이런 것들이 또 비중을 차지하고 있네요. 실제로 이게 이제 사다 보니까 얼떨결에 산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이번 주 목요일 같은 경우는 자고 3시 반에 알람을 맞춰놓고 딱 일어났는데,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상당히 폭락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, JP 모간이 이게 한 열 몇 주밖에 없었는데 또 얼떨결에 사버렸고, 그 다음에 ETF 이거는 이제 평소에 이제 눈여겨보고 있다가 한 주 한 주 담다 보니까 계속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울타기로 계속 따라가다가 지금 꽤 됩니다. 이번 주 목요일인가? 그때 연준 의장이 코로나 사태가 굉장히 장기화될 수도 있다고 아마 그런 발언을 한번 해서 목요일 미국장이 폭락을 했다고 그렇게 뉴스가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럼 목요일날 폭락을 하고, 폭락이라기보다는 좀 떨어졌고, 그 다음에 금요일날도 조금 떨어져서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때도 좀 금요일날도 좀 이렇게 이런저런 거를 조금씩 한 한국 돈으로 180만원 정도 어치를 금요일날 매수를 한 것 같고, 목요일날은 얼떨결에 일어나서 폭락인 것 같아서 700만원어치? 800만원어치인가? 그 정도 매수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좀 샀습니다. 이게 종목이 워낙 많아서 하나하나 설명할 수도 없겠네요. 저도 모르는 종목이 많습니다. 근데 하여튼 기준은 유튜브 한번 보고, 아, 이 회사는 안 망했군 이라고 생각되는 것들 위주로 담기는 했습니다.
얼마나 샀는지 한번 금액적으로 한번 보시면은 원장 잔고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조회하기. 예. 원 단위고요. 2200만원 정도 샀는데 지금 손해를 좀 보고 있죠. 저번 주에 제가 저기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한 지금 그때 당시 기준으로 지금보다 한 20%좀 팍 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기억이 나는데, 이게 목요일날 제가 샀던 그 총금액에서 수익률이 한 마이너스 7% 정도 여기에 간 적이 있습니다. 그때 자다 깨가지고 오, 마이너스 7%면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확 들어가지고 매수를 하다 보니까 아마 저번 주에 이게 한 1,000만원 이하였습니다. 근데 잠결에 매수하는 게 역시 좋더라고요. 매수를 하다 보니까 지금 2200만원이 됐고 손익은 한 50만원 정도 지금 손해를 보고 있는 상태인데, 사실 뭐 이건 손해본 거는 별로 생각을 하지 않고 계속 미국 주식을 매입을 하려고 합니다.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주식 비중은 이렇게 은행주가 좀 비중이 크고 쭉 밑으로 내려가면서 그 리츠주들 있죠. 리츠주들은 사실 뭐 여기 보시면 한 주씩, 뭐 많으면 세 주씩 이렇게만 담았습니다. 근데 이게 리츠주들이 안 망하면은, 이거 제 생각이죠. 안 망하고 정상적으로 돌아오기만 하면은 뭐라 그럴까요? 그 배당률? 배당률이 상당히 센 것 같아서 담은 겁니다. 뭐 이게 뭐 장래가 뭐가 향후에 장래에 좋을 것 같다 이런 것보다는 배당을 많이 줄 것 같다고 생각해서 한번 하나만 한번 봐보겠습니다. 요거 이게 RS 캐피탈 이거 한번 봐볼게요. 어디 갔나?
예, 여기 보시면은 RS캐피탈 금융서비스주죠. 이게 11.9%입니다. 현재 가격으로. 그 다음에 다른 거 한번 볼게요. 리츠주로. 이거 한번 봐보세요. 호텔 리츠주인데 배당 수익률이 10%죠. 물론 뭐 배당 삭감이 되겠죠. 코로나 끝나기 전까지는. 아니면 아예 안 준다든지 뭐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이게 혹하는 배당 수익률이라서 17% 되는 것도 있습니다. 지금. 물론 배당 삭감하겠죠. 아직은 코로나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점점 더 계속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주식 가격이. 근데 저는 장담은 할 수 없고, 저번 주에 설명을 드릴 때 여기 웰스파고 요게 좀 많이 수상해서 이게 지하철을 뚫고 내려가는 게 아닌가라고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, 실제로 지하실을 뚫고 내려갔습니다. 그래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가 3월 23일 최저점이었는데 결국은 이때 가격을 뚫고 내려가서 지금 22불이 돼 있습니다. 이때가 23일 때가 종가가 25불이었죠. 근데 지금 22불이 돼 있습니다. 결국 그 걱정하던 일이 벌어졌는데 이거는 물타기를 하지 않고 꾸준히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. 한 물타기 한 5주 정도 물타기를 하고 여기 위에서 계속 샀다가 요 밑에 내 떨어졌을 때는 물타기는 안 했습니다. 좀 한 여기 20달러를 깨면은 그때 한번 물타기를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당장 이거 주식으로 수익을 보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어떻게 배당이나 한번 받아볼까 이런 생각도 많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종목이면은 매도를 하지 않고 계속 한번 가지고 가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제가 코로나가 끝나기 전까지 얼마나 이 주식을 매수하게 될 수 있을 건지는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일주일에 한 번씩 동영상을 올려볼 테니까 가끔 들어와서 봐보시기 바랍니다.